개척했을 때 성도님들이 한 분도 안 와가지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했을 때가 엊그제 같아요. 해도 해도 안 되는 것 같고 아무리 해도 사람들이 안 올 것 같고, 그런데 그때 금요성령집회 때 막 뜨겁게 기도하고 막 하는데 그날따라 낯선 사람이 한 사람이 딱 있는 거예요. 개척교회에서 낯선 사람 딱 있으면 되게 티가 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우와, 그래서 새로 왔나 보다 하고 너무 설레어가지고 주신 말씀 열심히 전했죠. 근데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없어진 거예요. 아, 그래서 설교 도중에 가셨나 보다. 그래서 저는 또 열심히 땀 흘리면서 설교를 했죠. 아, 그래가지고 이제 목양실에 내 패드랑 성경책이랑 놓고 문을 열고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뒤에 인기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쳐다봤더니 그, 그분이 거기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은혜가 됐니? 그러더니 내 손을 이렇게 잡으면서 날 위해 참 했어. 나도 그만두고 싶고 해도 해도 안 되니까 포기하고 싶고 도망칠 때라고 있으면 도망치고 싶고, 그분이 했습니다. 하시는 말이 뭐라고 하냐? 고맙다. 그 열심 내가 평생 갚아줄게. 그게 주님의 사랑이지. 내 목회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우리 교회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제 어떻게 하나, 앞으로는 어떻게 하나 막연하게 근심이 들어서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그냥 기도하는데, 주여 도와주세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데 오늘 그분이 내 어깨에다가 손을 얹으시고, 윤호야, 네 길 가라. 네가 가야 할 길 가라. 네 길 가야지. 그냥 나를 꼭 붙들고 계시는 주님이 네 길 가라 했을 때 문득 주님, 저, 저의 길은 어딘데요? 그랬더니 오늘 말씀 주셨어요. 좁은 문이다. 좁은 길이다. 그게 내가 원하는, 내가 갔던 길이다. 내가 가는 길에 너를 초대한다 하시며 이 길로 초대하셨어요.